나 못 뽑을까요?
사십오 번.
사십오 번.
사십오 번.
사십오 번. 무섭지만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이거 나 당했어. 나 사기 잘 당하거든요. 아이디 알아 뭐해. 신발을 벗어서 깔창을 꺼내주세요.
안 돼, 안 돼.
안 돼. 와, 오늘 살짝 높은 것 같아요. 나 진짜 평상시에 이 정도까지 안 깔거든요.
언니, 한쪽만 벗어주세요. 한쪽만. 안 그래, 한쪽만 벗어. 안 돼, 벗어.
일단.
안 돼, 이게 무슨 일이죠?
일단. 약간 욕심도 아니야. 그러니까 일단 아니 일단 이 신발이 높아. 근데
안 돼요. 저 발 찍어주세요, 감독님. 저 발. 감독님, 저 발. 발 거의 힐이에요, 힐.
네, 두 개.
아니, 우리도 몰랐던 사실이야, 두 개.
이게 여러분 요즘에 나온 건데 조립식이에요. 여기 끼면은 딱 맞아요.